이 세타, 알파, 감마 비중이 지금 유사하면서 베타 비중이 가장 큰 형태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알파 피크도 잘하면 나올 것 같죠? 네. 잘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어떤 상태이십니까, 본인이?
나이가 봐요. 아까 이렇게 편안한데 가슴이 갑자기 뛰더라고요.
왜 또 측정한다고 하니 그래요?
그게 긴장인가 봐요.
맞아요. 이 뇌파 측정이 아무것도 아닌데 측정한다 그러면 갑자기 그냥 이사 괜찮다가 두근두근 그래요.
괜찮다가 긴장되니까.
저번 주에 그렇던데. 그래서 두근두근 하더라고요.
이게 뭐라고.
이게 뭐라고.
이러면 안 되는데.
네, 그렇게 좀 긴장하셔서 아마 그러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이제 나이 드신 분들 뇌파를 많이 측정해 봤는데 차라리 이렇게 좀 활성화되어 있는, 왜 그러냐면은 80이 넘어가게 되면 좀 무기력해지고 다운이 되고 느려지는 패턴을 보이는데, 그래서 차라리 이런 패턴이 더 좋을 수도 있다. 그렇지만은 알파 고유피가 더 정확하게 나타나면 좋겠죠. 그래서 좀 더 안정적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본인의 어떤 그 생활 습관을 한번 점검을 하시고 고리드 피크, 알파 피크가 조금 더 거기 비중이 가장 클 수 있도록 해주시면은 더욱 좋겠다. 지금 상태로 봤을 때 충분히 공부, 석사과정에서 공부가 가능하신 분으로 판단이 됩니다. 측정을 해보세요. 박수 한번 주세요.